베리의 헬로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수첩 시간입니다. 지난 공룡 메카드에서는 새로운 채집가 루이킴이 등장하면서 라이벌이 더 늘었어요. 나용찬, 더 힘내라고! 공룡 메카드 4화 사라진 타이니소어 리뷰도 보러 가볼까요? 슈슝! 시작부터 왜 난리야? 프테라, 얼른 숨어, 숨어!
나리나, 무슨 일?
뭐야, 도둑이야?
왜 그래? 괴물이 있댔다! 괴물?
어디에?
아, 하루가 멀다 하고 사고를 친다니까.
날개가 있어요.
그럼 박쥐인가?
더 싫어요.
이런.
이 녀석들이요, 여기에 맡기는 건 힘들까요?
아, 나야 대환영이지. 타이니소어 관찰도 하고 연구도 하고 얼마나 좋아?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타이니소어는 채집가로부터 150m 이상 떨어지면 공룡 채집 효과가 약해져. 그 상태로 36시간이 지나면 공룡 채집은 무효가 되지.
힘겹게 잡은 타이니소어가 무효가 된다고?
맞아.
그런 게 어딨어? 왜 이리 복잡한지.
어떡하냐?
150m라고? 가만. 좋아, 여기면 되겠어. 바로 여기다. 용찬이네 집에서 직선거리로 148m. 한때는 실험실이었어요. 연구하다 잠도 자고. 자,
어휴, 먼지!
먼지가 조금 많긴 하지만.
먼지가 많긴 뭐. <coughs> 약간만 치우면 될 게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너희들 박사님 말씀 잘 들어야 된다.
파키케, 친구가 많아져서 좋아?
아, 저기에 숨길 모양입니다요.
하지만 이제 전부 루이 왕자님의 것이 될 겁니다.
저 사람들은 루이킴의 1호, 2호?
있잖아, 우리 집에 잠깐 들렀다 갈래? 짜잔! 이거 어때?
뭐냐 그건?
청소기? 이름은 타이니소어 채집기계.
뭐?
채집기계?
그럼 그걸로 타이니소어를 잡는다고?
짠!
우와, 멋지다!
얘들아!
아빠!
친구들한텐 보여줬고.
안녕하세요.
저런 별난 걸 만들고 청소기라니 너희도 놀라지 않았냐?
네? 청소기요?
아빠께는 그렇게 말씀드렸어.
하긴 타이니소어의 존재를 말할 수 없으니까.
역시 내 딸은 다르다니까.
경비가 너무 허술합니다.
귀여워. 새근새근 잘 자고 있네.
완전히
맞다. 이럴 때가 아니야. 얘들아, 일어나!
앞으로는 왕자님께 잔소리 안 들어도 되겠습니다.
엄마 조금만 더 잘게요.
큰일 났습니다요.
어디로 갔습니까?
모르겠습니다요. 저기 있습니다.
멈춰요! 거기 멈춰야 합니다.
아이고,
얘들아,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알겠지?
이러면 내 맘이 아픕니다.
가버렸습니다요.
네? 도망이요?
타이니소어들이 도망치고 10시간이 흘렀어. 서두르기만 한다면 시간은.
그래도 안심할 수 없어.
맞아, 빨리 찾으러 가자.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얘들아, 어딨니?
그래서 다 놓쳐버리셨다? 거기까지 가서 대체 뭐라고 돌아온 거야?
면목이 없습니다요.
타이니소어들은 아직 멀리 가지 못했을 것이고.
내가 전부 다 독차지해주지.
알키온, 반응은 어때?
둘씩 짝을 지어 각기 다른 곳에 나뉘어 있는 것 같아.
또 몰래 어딜 가는 거지?
곤충 채집하러 가나?
가까운 곳에 채집된 타이니소어들의 신호가 있어. 도망다니는 것 같아.
나용찬이 잃어버렸나? 너 이렇게 말한 거 맞지? 타이니소어가 채집가한테 떨어진 상태로 36시간이 지나면 공룡 채집 효과가 사라진다.
응, 맞아.
그럼 그 타이니소어를 내가 다시 채집하게 되면?
당연히 우람이 네 거지.
루이킴의 강우람까지. 용찬아, 빨리 서둘러.
가자!
초식공룡 파키케와 스테고는 풀을 뜯어먹고 있네요. <laughs> 귀여워.
처음 보는 벌레가 있네.
응? 어? 사라졌다!
찾았다!
어? 얘들아, 그 장난감 아니야! 내려놔!
트리케라, 얼마나 잘났다고. 그래, 짜요. 뭐야, 살아있어. 얜 장난감이 아니라 내 친구거든. <laughs> 그럼 실례. 어, 프테라, 너도 여기 있었구나. 앞을 못 보고 있어.
침착해, 프테라. 내 소리를 듣고.
우와, 여기 좀 봐. 이 미니카 되게 좋다.
프테라!
아이고, 나가버렸어.
프테라가!
이것 좀 놔!
장난감이 말을 했다.
좀 미안한데 걔도 내 친구야. 이거랑 바꾸자. 미안.
<laughs> 저 물속에 반응이 있다는 거지?
응, 아직 채집되지 않은 타이니소어야.
가게로 들어가 버렸어. 따라가자.
여기는 펫 샵? 얘들아, 또 어떤 사고를 칠 거니?
스테고, 여기 봐, 여기. 스테고, 당근. 당근?
스테고, 토끼가 먹는 당근이 먹고 싶었구나.
잘했어, 스테고. 역시 당근을 좋아하는구나.
파키케는 자기랑 닮은 도마뱀이 보고 싶었나 봐요.
도망쳤어! 어쩌지? 이런 곳에 숨으면 찾기 힘든데. 아, 그렇지! 뭐 하는 거야? 잘 봐. 에? 잡았다.
음료수 캔에 비친 건 너라고, 파키케.
사람은 역시 머리를 써야 된다니까. 다음엔 꼭.
유미야, 경준아.
왔어?
어때?
스테고랑 파키케는 찾았어. 딴 애들은?
트리케란 찾았는데 푸테라를 놓쳤어.
이 근처에 있는 게 분명해.
야! 나 이거 안 해! 너 미끼 제대로 가져온 거 맞아?
아니, 난 그냥 지렁이를.
어? 어?
귀여워. 오징어 좋아해?
잡았다! 내 말 맞지? 잡을 수 있댔지?
이 왕눈이는 깊은 바다 밑에서 오징어를 즐겨 먹던 옵탈모사우루스야.
근데 물 밖에서 괜찮을까?
오!
아, 원래는 물속에서 살지만 채집하면 괜찮아. 채집광선 발사!
예? 하! 공룡 채집! <laughs> 좋았어. 옵탈모사우루스, 넌 내 거야. 아, 왕자님, 저기.
지난번에 봤던 채집가입니다.
어? 넌 늪에서 만났던...
그 타이니소어 이리 내놔.
무슨 소리야? 이 녀석은 방금 내가 공룡 채집했거든.
공룡 채집을? 어쩔 수 없네. 배틀로 빼앗지 뭐.
그것도 뺏기고 울지나 마셔.
누가 할 소리?
크로노 대 옵탈모, 루이킴 대 강우람.
가라 메카드!
메카드!
<laughs> 옵탈모! 타이니소어 가!
크로노! 타이니소어 고!
우와, 오늘 배틀필드는 바다예요. 크로노사우루스랑 옵탈모사우루스랑 물속에 사는 공룡이라서 수중전!
아, 우람아, 저쪽이 우리보다 큰데.
커도 상관없어.
맞아, 옵탈모사우루스의 민첩성을 이용해.
간다! 빛나는 눈! 트윙클 스타!
옵탈모 스피드가 대단한데?
일어나라, 거대한 파도여! Tidal wave!
우와, 거대한 힘! 응? 돌고래 소리? 이게 공격이야?
저건 또 뭐야? 항복한다는 울음인가?
아니, 이건 뭐지? 대왕 오징어? 과연 크로노사우루스는 대왕 오징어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공룡메카드 4화 배틀 영상은 이 영상 뒤에 공룡메카드의 오피셜 채널을 확인해주세요. 베리의 다이노메카드 사전, 타이니소어 상식. 채집가로부터 150m 이상 떨어지면 공룡 채집 효과가 약해진다. 즉, 타이니소어가 주인을 잊어버릴 수도 있다.
타이니소어가 채집가한테 떨어진 상태로 36시간이 지나면 공룡 채집 효과가 사라진다.
게다가 그 상태로 36시간이 지나면 무효. 타이니소어를 다시 채집해야 한다.
그 타이니소어를 내가 다시 채집하게 되면
그 사이 다른 채집가가 나타나 가로채가면 타이니소어를 뺏기게 되는 셈. 그런데 어디로 튈지 모르는 타이니소어를 어떻게 관리해줘야 한담? 휴.
공룡 메카드 다음 이야기.
얘들아, 나 좀 도와주지. 어디 가는 게냐?
아하, 죄송해요 박사님. 공룡 마술 공연을 하는 아이돌 스타 보러 가요.
뭐라고?
어라, 근데 뭔가 이상하네. 저 공룡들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라라라,
공룡메카드 5화 학교 축제의 마술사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